안녕하세요. 월요일 정원댁 인사드립니다. 어제는 입추였죠. 이제 아침 저녁으로 산들산들 이제 가을바람이 불 날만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아직은 덥고 또 늦은 또 장마가 또 있어서 오늘은 또 비가 아침부터 많이 오네요. 어, 오늘은 이렇게 철화 세팅을 좀 해봤습니다. 요거는 엘크, 엘크, 엘크는 이렇게 이렇게 예뻐요. 녹과 백이 아주 이렇게 섞여 있어서 참 예뻐요. 엘크 뿌리들은 다 있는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사이즈는 보통 한 오 센티미터, 이렇게 되면 칠 센티미터 그 정도 되는. 그 다음에 또 마리아 또 이렇게 잘 금잘 들은 아이, 이렇게 재면 오 센티미터에다 이렇게 재면 또 한 칠, 팔 센티미터 되는 마리아. 그 다음에 또 이것도 마리아예요. 마리아인데도 이렇게 지퍼형으로 아주 예쁜 마리아. 이렇게 금도 들었지만 또 이쪽으로는 조금 안 들었어요. 그 다음에 얘는 철화에서 이렇게 풀려가지고 이렇게 무지예요. 그 다음에 얘는 또 마리아 이렇게 무지, 무지입니다. 이렇게 군생. 그 다음에 얘는 꽃눈이 무지예요. 어, 꽃눈이 무지인데 여기 이렇게 철화로 이렇게 형성이 되면서 또 여기 이렇게 생얼이 또 있어요. 그 다음에 얘는 마리아, 마리아인데 얘는 사이즈가 엄청 크지요. 한 십오 센티미터가 얼추 다 되네요. 이렇게. 음, 그래서 이렇게 철화 칠 종을 제가 이렇게 묶어봤습니다. 오늘은 요 뿌리도 다 있는 튼실한, 이렇게 뿌리도 있고 사이즈가 이만히 좋은 칠 종에 백팔십일 번 십만 원입니다. 어, 재테크는 지금 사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이제 금값이, 어, 내릴 만큼 또 내려가지고 뭐 더 이상 뭐 내려갈 건 없을 것 같은데, 지금들 요런 거 사서, 어, 재테크 하시면은 조금 재미가 좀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음, 저도 어제 금을 조금 좀 샀는데, 음, 금잘들은 요 철화 세팅 철화였습니다. 그 다음에 백팔십이 번은 제가 자구를 요렇게 딴 애들, 요거는 안동먼디 자구예요. 안동먼디. 요거는 축송, 요거는 마리아, 요거는 이름을 잘 몰라요. 요거는 마리아 백글, 요거는 마그마, 요거는 골드다이아, 음, 골드다이아. 그 다음에 요거는 금방 잊어버렸네.
그 다음에 얘는, 음, 레인보우, 레인보우. 요거는 또 젤리예요. 얘는 또 콩이고. 그래서 이렇게 열 개, 자구 열 개, 요로 십만 원에 드립니다. 이렇게 자구 열 개를 십만 원에 드려요. 음, 아주 이름 있는 아이들만 제가 이렇게 땄습니다. 그 다음에 백팔십삼 번은요, 요거는 코데로이 무지예요. 뿌리가 이렇게 내리는 코데로이 무지하고 손톱 에보니 무지하고, 이렇게 손톱 에보니 무지하고, 그래서 이렇게 두 개, 오늘 요거 백팔십삼 번, 요거는 십만 원에 드립니다. 그 다음에 백팔십사 번은 마리아 세트를 제가 열 개를 묶어봤어요. 요거는 커팅을 해서 뿌리는 없어요. 요새 뭐 뿌리는 금방 내리니까 이렇게 금잘 들은 아이들만 제가 이렇게 선별을 했어요. 그래서 사이즈가 요거는 보통 뭐 사 센티미터, 그 다음에 다, 그 다음에 사 센티미터보다 다 큰 아이들. 어, 요거는 재보니까 칠 센티미터가 넘네요. 그래서 백팔십사 번 요거 마리아 열 개 세트 십만 원 드립니다. 아유, 말이 아니죠. 이게 만 원이 뭐야, 그죠? 음, 그래서 지금 요럴 때 사서 재테크라는 걸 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이렇게 마리아 열 개를 묶어봤습니다. 백팔십사 번. 그 다음에 백팔십오 번은 얘는 황진이 오페라 금이에요. 어, 성장하는 거를 잘라서 이렇게 한엽으로, 근데 여기는 이렇게 띄어서 얼굴을 반듯하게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황진이 오페라 금 커팅을 해서 뿌리는 없습니다. 황진이 오페라 금 아주 멋지게 생겼어요. 사이즈는 십일 센티미터가 넘네요. 그래서 여기 백팔십오 번 황진이 오페라 금은 요거는 십만 원 드립니다. 그 다음에 백팔십육 번은 레오파드 실버, 이렇게 후발성으로 금이 들어오는 아이라서 지금 금기는 다 있죠, 이쪽으로는. 그래서 금이 아주 멋지게 들어올 것 같습니다. 요거는 사이즈가 이렇게 재니까 한 십일 센티미터 되네요. 십일 센티미터 백팔십육 번 육만 원 드립니다. 그 다음에 백팔십칠 번은 요거는 블랙 간치예요. 요거는 십사 번, 아니 십사 센티미터네요. 요거는 모주를 제가 커팅을 해서 블랙 간츠, 아주 사이즈가 멋지죠. 음, 모주를 제가 커팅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오늘 십오만 원 드립니다. 십오 센티미터예요. 그 다음에 백팔십팔 번은 자옥인데요. 자옥이가 아주 넙대대하니 멋지죠. 이렇게 어, 넙대대하니 포스가 멋있어요. 사이즈는 요것도 한 십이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요거는 이십오만 원 드립니다. 백팔십구 번 가겠습니다. 백팔십구 번은 고혼진. 고혼진 요것도 뿌리가 없어요. <clears throat> 사이즈는 이렇게 해서 거의 십 센티미터 되네요. 그래서 백팔십구 번은 요거는 칠만 원 드립니다. 그 다음에 백구십 번, 백구십 번은 요 행복이에요. 행복인데 금이 아주 잘 들었지요. 이렇게 음, 반듯하니 사이즈 좀 볼게요. 어, 사이즈는 지금 육 센티미터네요. 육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요거는 십이만 원 드립니다. 행복이.
그 다음에 백구십일 번은 블루진 마리아. 블루진 마리아인데 금이 아주 잘 들었어요. 칠 센티미터가 조금 넘네요. 칠 센티미터. 이렇게 음, 금 잘 들은 블루진 마리아. 이것도 오늘 십만 원 드립니다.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바구니 세 개를 준비를 했는데요. 비가 이제 또 오네요. 요거는 이제 고혼진, 요거는 안동 먼디, 요거는 엘크, 요거는 마리아, 요거는 아카이성 글래머인데 사이즈도 좋고 금도 잘 들었네요. 요거는 블루진, 그 다음에 요거는 마리아 백금, 요거는 마리아, 요거는 마리아 철화. 요렇게 해서 열둘, 넷, 여섯, 아홉, 구 종인데요. 어, 요거는 오늘 십, 십팔만 원에 드립니다. 백구십삼 번 요거는 특가 오늘 십팔만 원에 드립니다. 어, 없으신 분들은 얼른 찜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백구십사 번은 어, 몰개인 요 금기가 아주 좋아요. 이렇게 금기가 다 있고 금이 들은 아이. 요 몰개인 모주를 자른 거라서 사이즈는 이렇게 커요. 그래서 몰개인, 그 다음에 얘는 클라우드 킹금, 얘는 또 녹금이네요. 어, 여기 젤리금, 얘가 녹금이네요. 이렇게 금들은. 그 다음에 요건 또 안동먼디를 넣었어요. 요거는 마리아네요. 그 다음에 백구십사 번 요렇게 해서 칠, 오 종, 육 종이네요. 육 종. 백구십사 번 요렇게 해서 십만 원 드립니다. 십만 원 드려요. 그 다음에 마지막인데요. 백구십오 번 여기는 제가 이쁜 아이들 그냥 모둠으로 그냥 담아놨어요. 여기 보면 레오파드, 요거는 햇살 마리아, 햇살 돌기, 뭐 마리아들 종류가 좀 많고, 요 프랭크도 있고, 요렇게, 요렇게 녹금도 있고. 그래서 얘는 몇 개냐면 총 열다섯 개. 열다섯 개인데 사이즈도 아주 좋아요. 음. 국민이보다 훨씬 싸죠. 이렇게 해서 열다섯 개. 이렇게 해서 열다섯 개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십만 원 드립니다. 모둠이에요, 모둠. 모둠은 이렇게 해서 십만 원 드립니다. 백구십사 번 이렇게 가고요. 그 다음에 백구십삼 번 이렇게 갑니다. 그 다음에 행복이, 블루진 마리아, 고혼진, 자오기, 블랙간츠, 레오파드 실버, 요거는 황진이 오페라, 그 다음에 여기는 마리아 세트 백팔십사 번, 그 다음에 백팔십삼 번은 코데로이하고 손톱 에보니 무지예요. 그 다음에 백팔십이 번은 명품 자구를 제가 이렇게 띄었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백팔십일 번은 이렇게 철화, 철화 세트를 제가 이렇게 세팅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월요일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 짓고요. 음, 정원댁은 또 내일 또 우리 구독자님들 찾아뵙겠습니다. 남은 시간들 잘들 보내시고요. 정원댁은 또 내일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